안녕하세요. 저는 오 학년 삼 반 정찬영이에요. 오늘은 요 안에 들어있는 걸로 요리를 해볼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와우! 정말 맛있게 생겼네요. 오늘은 저희 삼촌이 새벽에 직접 잡아온 문어로, 정확히는 돌문어로 저희 동, 동생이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요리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요리를 해볼게요. 문어 손질에 앞서 어, 문어를 삶을 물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을, 물을 넣고 그리고 물을 넣습니다. 어이! 어이! 자, 그러면 일단 손질할 동안 물을 끓여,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문어 손질을 해볼 건데요. 먼저 문어의 내장을 꺼낼 거예요. 자, 여기 눈이, 여기 눈이 있어요. 여기 눈이 있고, 눈이 앞에 있어요. 그러면 눈이 뒤에 있는 여기 저희한테 뒤통수죠. 자, 여기를 이렇게 반대로 이거를 뒤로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뒤로 빼. 자, 점점 나오고 있어요. 뒤로 이거 아, 먹물이 여기가 내장이랑 먹물 주머니가 있어요. 자, 이렇게 터져도 되는데 일단 살살 아! 오, 여기 내장 부분 다 떼주시면 돼요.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잘 떼지고 있어요. 내장을 다 제거했다면 문어 머리를 다시 바르게 해줍니다. 바르게 하고 문어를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가루, 설탕, 굵은 소금 이 세 개로 문어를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뽀드득 뽀드득하게 잘 씻었으면 문어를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뺐다. 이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래 삶으면은 문어가 질겨지기 때문에 오 분 내외로 문어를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익었는데요. 잘 삶아진 문어는 찬물에 담갔다가 건져줍니다. 맛있겠네요. 문어가 부드럽게 잘 삶아졌는데요. 오늘은 저희 삼촌 덕분에 우리 여섯 식구가 보양식을 먹게 되었어요. 아빠한테는 피로회복에 좋고 엄마한테는 피부에 좋고 우리 성장기에도 문어가 좋대요. 여러분도 먹고 싶죠? 자, 여러분도 문어 먹고 건강하세요. 지금까지 웅동초등학교 오 학년 정찬영이었어요.